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비아파트의 녹수귀를 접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검은색, 주황색 사인펜, 연필, 지우개, 자, 파란색 색종이 3장, 연한 살구색 색종이 1장, 이 하얀색 색종이는 가로로 일반 색종이 4분의 1 크기로 잘랐습니다. 흰색 색종이 4분의 1 크기 1장, 하늘색 색종이도 일반 색종이를 4등분 했을 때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랐습니다. 하늘색 색종이 1장이 필요하고요. 리본을 그릴 조금의 하늘색 색종이와 눈을 그릴 흰색 색종이 조금이 필요합니다. 그럼 녹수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수귀의 얼굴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서 반으로 접고 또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접었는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른 조각은 조금 있다가 팔과 다리를 접을 때 사용합니다. 반을 접고 펴서 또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꼭지점이 중심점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꼭지점이 이 선에 닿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접었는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끝부분은 앞으로 조금 접어줍니다. 여기 보이는 이 선을 따라 앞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녹수귀의 얼굴이 완성됩니다. 파란색 색종이로 위쪽에 있는 머리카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을 접어줍니다. 펴서 반대 방향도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면을 접어줍니다. 돌려서 펴고요. 꼭지점이 이 선에 오도록 접어줍니다.
펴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도 이 선과 여기 접었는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요. 이쪽 선이 여기 선에 오도록 접었다가 펴주세요. 한 번 더 접었는 선을 따라 접었다가 펴주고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여기 접었는 이 선을 접으면서 여기 위에 부분을 들어서 사이에 넣어줍니다. 이쪽 선과 이쪽 선이 이렇게 접히도록 접어줍니다. 이쪽도 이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서 접었는 위에 부분을 위로 올려서 여기 대각선 부분을 뒤로 접어서 내려 접어줍니다. 뒤집어줍니다. 꼭지점이 이쪽 중심선에 가도록 접어주고요. 위에 부분은 중심선에서 한 1cm 정도, 이 정도 부분에서 접히도록 올려줍니다. 뒤집어 주세요. 여기 부분을 조금 뒤로 접어줍니다. 뾰족한 부분은 뒤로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조금 뾰족한 부분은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녹수귀의 위쪽 머리 부분이 완성됩니다. 파란색 색종이로 옆에 있는 머리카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어주고 펴서 반대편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펼치고요. 파란색이 아래쪽에 오고 반대면이 위쪽으로 오도록 사각형 모양으로 반을 접습니다. 펴서 선을 따라 접어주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접어두고 여기 뾰족한 부분을 왼쪽으로 오도록 두고요. 한 장을 들어서 적당하게 층이 생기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오른쪽 머리카락이 완성이 되고요. 파란색 색종이로 왼쪽 부분의 머리카락을 접어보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자연스럽게 선을 따라 접으면 삼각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뾰족한 부분을 오른쪽으로 오도록 두고요. 한 장을 내려서 아래쪽에 있는 면과 적당하게 층이 지도록 접으면 왼쪽 부분의 머리카락이 완성됩니다. 흰색깔 색종이로 옷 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를 긴 쪽으로 반을 접어줍니다. 한 번 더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과 접었는 선이 만나도록 한 번 더 접었다가 펴주세요. 중심 선 바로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선을 세우고 그 다음 선을 접어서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뒤집어서 이 선이 이쪽 중앙선에 가도록 접고 벌려진 부분은 위에서 밑으로 눌러 접어줍니다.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쪽 선이 이쪽 선에 오도록 접어주고요. 이쪽 선이 여기 연결되는 이 선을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여기 꼭지점 부분이 이쪽 부분에 오도록 위로 접어주고요. 뒤집어서 여기 사이 부분을 뒤로 비스듬하게 조금 접어줍니다. 이 정도요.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조금만 뒤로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여기 위에 부분도 조금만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위에 옷 부분이 완성됩니다. 하늘색 4분의 1 크기 색종이로 녹수귀의 치마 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다시 반을 접어주고요. 펴서 이 선이 중심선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꼭지점이 이 선에 닿고 이쪽 꼭지점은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우선 이쪽 부분을 뾰족하게 해서 손으로 한번 누르고요. 이쪽 꼭지점은 여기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꼭지점이 중심선에 닿고 끝부분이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녹수귀의 치마가 완성됩니다. 하얀색 색종이로 녹수귀의 눈을 그려보겠습니다. 가로로 2.5cm 크기의 선을 그어주고요. 세로로 3.5cm인 선을 그어줍니다. 여기 가운데 부분을 연하게 선을 그어주고요. 이쪽도 가운데 부분에 선을 연하게 그어줍니다. 만나는 이 네 점을 연결해서 녹수귀에 눈을 그리면 좀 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원을 그려주세요. 끝부분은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게 그려주고요. 이쪽도 테두리 부분은 검은색 네임펜으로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연필 자국은 지우개로 지웁니다. 주황색 사인펜으로 안쪽 부분을 색칠해주세요. 안쪽 부분은 검은색으로 색칠합니다. 이렇게 그리면 녹수귀의 눈이 완성되는데 이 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이렇게 오리면 녹수귀의 눈이 완성됩니다. 조금의 하늘색 색종이로 리본 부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네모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옆으로 선을 긋고 여기도 이렇게 선을 그어서 리본을 그려줍니다. 선을 따라 가위로 자릅니다. 이렇게 오리면 리본이 완성됩니다. 얼굴을 접을 때 잘라놓았는 두 조각을 사용해서 팔과 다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길이는 반을 접어서 팔을 만들 거고요. 긴 쪽은 반을 잘라서 다리를 만듭니다. 우선 팔을 접어볼게요. 반을 접어주고요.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습니다. 이쪽 선과 접어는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안쪽을 조금만 안으로 접어주면 팔이 완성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팔이 완성되고요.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다리가 완성됩니다. 만들어 놓았는 각 부분을 연결하여 녹수귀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쪽 머리 부분에 이렇게 벌려진 부분은 풀을 붙여서 고정을 시키고요. 흰 부분에 풀을 붙여서 얼굴을 끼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을 때 여기 귀 부분이 살짝 덮이도록 붙여주고요. 이쪽 머리카락 부분은 이쪽에 풀을 붙여서 이쪽 꼭지점이 이쪽 부분에 오도록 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붙여줍니다. 이쪽 부분도 풀을 붙여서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도록 여기 꼭지점과 이쪽 뾰족한 꼭지점이 만나도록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눈은 풀을 붙여서 적당한 위치에 붙여줍니다.
위쪽 옷 부분 위에다가 풀을 붙여서 뒤로 붙여주고요. 치마 부분도 위쪽에 풀을 붙여서 여기 사이에 끼워 넣어줍니다. 다리 부분도 위쪽에 풀을 붙여서 적당한 크기에 맞춰서 뒤로 붙여주고요. 이쪽도 풀을 붙여서 뒤쪽으로 넣어줍니다. 팔도 풀을 붙여서 크기에 맞춰서 붙여주고 이쪽도 풀을 붙여서 붙여줍니다. 중간 부분에 리본을 붙이고요. 네임펜으로 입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꾸미면 녹수귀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